공분산과 상관계수입니다. 공분산과 상관계수는 데이터 처리 및 머신러닝에서 매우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. 우리 지금까지 다뤘던 평균, 분산 이런 것은 그 데이터, 데이터의 특징을 나타내기 위한 도구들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걸 더 확장해서 이제 두 데이터 간의 관계를 밝히고 싶은 겁니다. 실제로 가만 생각해 보시면은 머신러닝이든 빅데이터 분석이든 모든 게 결국 두 데이터 간의 관계를 분석하고 싶은 겁니다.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데이터로부터 우리가 알기 어려운 데이터 혹은 미래의 데이터를 예측하거나 분석하는 게 데이터 분석의 거의 전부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가운데서 두 데이터 간의 관계를 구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게 바로 공분산이라는 개념입니다. 영어로는 covariance라고 합니다. 그래서 에이비씨라는 데이터가 있고 디이에프라는 데이터가 있다고 해보겠습니다. 이것의 평균은 M, 이것의 평균은 N이라고 했을 때 첫 번째 데이터에서 평균 빼고 여기 이제 다음 데이터에서 평균 뺀 것의 곱입니다. 각각의 편차가 되겠죠. 편차끼리 곱, 곱을 한 게 됩니다. 이걸 계속 반복합니다. 이거, 이것의 편차, 이것의 편차, 이것의 편차, 이것의 편차를 각각 곱한 후 더해주게 됩니다. 그리고 총 개수로 나눠주게 됩니다. 삼이 되겠죠? 이런, 이렇게 정의되는 게 바로 covariance입니다. 그래서 간단한 예시 풀어보겠습니다. 이거의 평균은 이, 이것의 평균은 삼일 것입니다. 그러면은 총 삼으로 하고 빼면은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, 중간은 영이 되고요. 그 다음 것은 일 곱하기 이, 이런 식으로 해서 삼분의 사가 공분산이 되게 됩니다. 그 몇몇 책, 책들에서는 이거 n이 엔 마이너스 일로 정의가 되는 것도 있는데요. 일단은 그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지금 수학적으로는 구했는데 어떤 의미인지 잘 안 와닿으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어떤 의미인지 한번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첫 번째 왼쪽에 있는 데이터는 이렇게 x가 늘 때 y도 같이 느는 그런 느낌이고요. 이 오른쪽 데이터는 x가 늘 때 y는 감소하는 이런 느낌입니다. 값들 하나씩 볼게요. 여기 이게 이제 x의 평균이 되고요.
요 빨간색 선이, 그 다음에 여기 초록색 선이 y의 평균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요 값은 요게 마이너스 값이겠죠? 그 다음에 요것도 마이너스 값일 겁니다. 왜냐면 이 값에서 평균을 빼주니까요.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가 될 겁니다. 요거는 당연히 플러스 플러스니까 플러스가 되겠죠? 요거 같은 경우에는 y는 양수인데 여기 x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음수가 될 것입니다. 곱하면. 그런데 면적으로 봤을 때 당연히 플러스가 높기 때문에 이것의 공분산은 아마 더하면 플러스가 될 겁니다. 물론 삼으로 나눠줘야겠죠? 그래도 부호는 바뀌지 않으니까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하면 플러스가 될 거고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이너스가 될 겁니다. 왜냐하면 이거 플러스고 마이너스니까요. 요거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가 될 겁니다. 당연히 더하면은 공분산은 마이너스가 될 것입니다. 즉, 공분산이 양수라는 것은 둘이 하나 늘 때 하나 같이 느는 관계라는 것을 의미하고요. 공분산이 음수면 하나가 늘 때 하나가 감소하는 그런 관계를 의미합니다. 더 나아가서 가만 보시면 여기 중, 이렇게 선을 하나 그었을 때 이 선에 붙으면 붙을수록 이 선에 붙으면 붙을수록 그 공분산 값은 절대값이 커지게 됩니다. 그렇겠죠? 그 면적이 커지게 되니까요. 그래서 공분산이 크다는 것은 하나가 늘 때 하나가, 그러니까 양수일 경우 하나가 늘 때 하나가 느는데 이렇게 어떤 중간 선에 붙어 있다고 하면은 하나가 늘 때 하나가 더 확실히 는다는 뜻입니다. 하나 늘 때 조금 떨어지는 이런 값도 없이 확실히 는다는 뜻이고요. 반면에 공분산이 음수의 절대값으로 굉장히 크다는 것은 하나 늘 때 하나도 반대로 거꾸로 확실히 감소한다는 얘기입니다. 근데 사실 감이 안 오시죠? 이렇게 숫자가 도대체 얼마나 크면 크다는 건데 라는 의문이 드실 겁니다. 그래서 항상 표준화를 해주게 됩니다. 그것이 바로 상관계수입니다. 다만 이제 완벽한 표준화는 아닙니다. 그래서 이 X 데이터의 표준 편차, Y 데이터의 표준 편차를 나눠주게 되면은 이것들이 숫자 범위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로 감소하게 됩니다. 이렇게 어떤 이렇게 줄여지는 겁니다. 스케일링 됐다고 하는데 정확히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등호도 성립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데이터를 보시면은 이 관계가 영에서 일 사이면은 둘은 양의 상관관계입니다.
하나가 늘 때 하나가 감소하는 마이너스 일에서 영 사이면은 음의 상관관계입니다. 이게 영이면 서로 독립, 서로 영향을 주지 않는 겁니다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 실제로 이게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일이 될 수도 있어요. 마이너스 일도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실제로 실생활에서 거의 나오지가 않고요. 보통 자기 자신을 해야지 그렇게 나옵니다. 공학 같은 데서 한 이게 영 점 팔 이상이면은 굉장히 상관관계가 높다. 자연과학에서는 한 영 점 육, 영 점 육 이상이고요. 보통 한 영에서 영 점 이 요 정도면 서로 상관관계가 없다라고 합니다. 쓸모없는 거 아닙니다. 서로 독립적이다, 관계없다, 이거 밝히는 것도 충분히 좋은 연구가 될 수 있습니다. 우리 상관관계가 없는데 높다고 인식하는 게 뭐예요? 대표적으로 미신 같은 게 있죠. 미신. 미신이나 슬럼프 같은 게 대표적인 걸 겁니다. 그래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실제로 코드로 굉장히 쉽게 되는데 한번 예시로 풀어보겠습니다. 아까 이 covariance가 삼분의 사였죠? 그럼 각각의, 각각의 편차로 나눠주면 됩니다. 삼분의 어, 이 루트 이렇게 되죠? 요거는 그러면은 삼분의 사 더하기 사가 되죠? 루트 이렇게 되네요. 그럼 두 개 곱해주면은 삼분의 루트 팔, 십육, 사, 삼분의 사, 삼분의 사가 됩니다. 그러면은 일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어떻게 돼요? 진짜 하나 이렇게 늘 때 거의 딱 이제 요거 비율만 달라졌지 같이 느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실제로 일이 되는 겁니다. 근데 물론 실생활에서 이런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겠죠. 그래서 만약에 어떤 데이터를 돌리셨는데 실제 일이 나왔으면은 그 데이터가 뭔가 잘못된 겁니다. 근데 이론적으로 가능은 합니다. 가능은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다 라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